서부산과 김해, 양산 일대를 일컫는 낙동강벨트. 전통적으로 여당 강세 지역인 부산을 중심으로 여야가 이른바 이 낙동강벨트를 놓고 격전을 펼쳐왔는데요. 낙동강벨트를 중심으로 지난 십구 대 총선 결과를 짚어보고 이번 총선 주요 예비 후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낙동강벨트는 부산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두 곳으로 나눠 흐르는 낙동강 주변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권 성향이 강한 부산, 울산, 경남에서 여야의 최대 승부처로 꼽힙니다. 우선 부산에서는 북구 강서구 갑, 북구 강서구 을, 사상구, 사하구 갑, 사하구 을이 속해 있습니다. 여기에 주변에 위치한 김해와 양산을 포함해 낙동강 벨트라 일컫습니다. 낙동강 벨트에서 야당이 의미 있는 성과를 거뒀다고 평가받는 지난 십구 대 총선, 십구 대 득표율을 기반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산입니다. 다섯 개 지역구 중에서 두 곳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인 민주통합당이 의석을 차지했습니다. 조경태 의원의 지역구인 사하구 을입니다. 당시 조 후보는 새누리당 안준태 후보를 상대로 삼선 고지를 이뤘습니다. 또 다른 지역은 사상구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전 대표가 새누리당 손수조 후보를 상대로 낙동강벨트에서 한석을 차지했습니다. 다른 세 곳은 모두 새누리당 지역구입니다. 북구 강서구 갑에서는 박민식 의원, 북구 강서구 을에서는 김도읍 의원, 사하구 갑에서는 문대성 의원이 의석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득표율을 보면 북구 강서구 갑에서는 전재수 후보와 사 점 칠구 퍼센트포인트, 사하구 갑에서는 최인호 후보와 삼 점 오삼 퍼센트포인트 차이에 불과했습니다. 다음은 김해 보겠습니다. 민주통합당 민홍철 의원이 불과 일 점 일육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승리한 김해시 갑입니다. 김해시 을에서는 새누리당 김태우 의원이 민주통합당 김경수 후보를 상대로 의석을 차지했습니다. 양산 보겠습니다. 양산입니다. 양산시는 새누리당 윤영석 의원이 민주통합당 송인배 후보의 사 점 육일 퍼센트포인트로 앞서 새누리당 지역구가 됐습니다. 그럼 이십 대 총선에서는 낙동강 벨트가 어떻게 치러지게 될까요? 공천이 확정되지 않은 지역이 많아 이번 총선의 주요 예비 후보자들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산입니다. 새누리당 박민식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전재수 후보의 격돌이 예상되는 북구 강서구 갑입니다.
십팔, 십구 대 이어 세 번째 대결입니다. 십팔 대 총선에서는 십팔 점 팔 퍼센트포인트 차이였으나 십구 대 총선에서는 사 점 팔 퍼센트포인트 차로 그 격차가 줄었습니다. 사하구 갑에서는 지난 총선에서 문대성 의원에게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차로 낙선한 더불어민주당의 최인호 전 청와대 비서관이 재도전합니다. 반면 새누리당 측은 현역인 문 의원이 인천 남동구 갑에 출사표를 던지면서 여러 후보들이 공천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역인 조경태 의원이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해 새누리당 후보로 나선 사하구 을입니다. 이번에는 당적을 바꿔 사선에 도전합니다. 사상구에서는 현역인 문재인 전 대표가 부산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배재정 의원이 후보로 나섰습니다. 다음 김해 보겠습니다. 경남에서 유일한 야당 지역구인 김해시 갑입니다. 현역인 더불어민주당 민홍철 의원과 새누리당 홍태용 후보가 맞붙습니다. 김해시 을에서는 새누리당 김태호 의원이 불출마하면서 새누리당 이만기 후보와 지난 총선에 이어 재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후보가 격돌합니다. 이번 선거구 획정으로 분구가 이루어진 양산입니다. 십구 대 총선 투표수를 기반으로 보면 양산 갑은 여당, 양산 을은 야당 지지세가 높은 지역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새누리당은 양산시 갑을 모두 당내 공천 과정이 진행 중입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양산시 을 후보로 서영수 전 한겨레신문 대표를 전략 공천했습니다. 십구 대 총선에서 낙동강벨트 여덟 곳 중에서 세 곳의 의석을 차지했던 야권. 한 석이 늘어난 이십 대 총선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투표의 힘 장부경입니다.
여야 모두의 관심지인 낙동강벨트 상황 현장 취재한 김종훈 기자와 이야기 더 나눠보겠습니다. 김 기자, 야권이 이번엔 낙동강벨트에서 승기를 잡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낙동강벨트를 이끌 유력 주자가 없다는 점에서 총선 전망이 그리 밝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아쉬운 대로 낙동강벨트의 유일한 삼선이었던 조경태 의원이 새누리당으로 옮긴 것이 뼈아픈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파악한 민심의 방향은 사 년 전과 다소 차이가 있었습니다. 낙동강벨트의 한 지역인 김해에서 만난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만기 씨는 원래 정치가 아니거든.
네. 네.
선수란 말이야.
그렇죠.
저기가 아니라 정치가 공부도 많이 안 했을 거란 말이야.
음.
그렇잖아?
그래도 박사인데
<laughs> 이름만 명성만 높았지. 그치?
그러면, 그럼 어르신 보시기에 저 김경수 후보는 좀 어떻게 보세요?
뭐 그 사람이야 뭐 노무현 정권 때 뭐 저거 했고 했으니까는
그 양반은 정치 경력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 정치 경력에는 있지 이제.
우리가 보기는 그러네.
어...
경력으로 봐서는 그래요.
경영을 봐서는 뭐 좋죠.
아.
그리고 또 지방을 위해서 어떻게 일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어떻게 뭐 종무대에 가서 좀 잘 그, 뭐 그 정치적으로 뭐 자기 그속을 발휘하겠냐 못 하겠냐 그거에 달려 있는 거죠.
일각에서는 민심이 변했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까?
네, 일단 야당 후보자 스스로 사 년 전에 비해 변화가 있습니다. 우선 후보자 스스로 유권자와의 접촉을 꾸준히 늘렸습니다. 본격적인 선거를 치를 수 있는 준비도 지난 사 년 동안 마쳤습니다. 네, 일단 어, 부산 경남 지역에서 정치평론을 하고 있는 시사블로거 거다란 김묵 씨와 낙동강벨트의 시작점 중에 하나인 부산 북강서갑에서 새누리당 반민식 의원에 맞서는 더불어민주당 전재수 후보의 의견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선거 끝나면 또 서울 갈 거지 뭐 그런 말을 듣다 보니까 그 아마 그 지역 야당 대표, 야당 의원들이, 아, 야당 후보들이 이제 정치인들이 모여서 뭔가 지역 밀착을 해야지 다음 선거는 가능성이 있겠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제가 답을 얻은 것이 뭐냐면은 결국은 조직력이다. 이 지역에서 정말 이 변화에 대한 열망을 담아내가지고 승리하겠다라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영남이라 하더라도 새누리당에 맞설 수 있는 조직력은 있어야 되겠다. 지난 사 년 어, 이 조직을 만드는데 제, 저의 모든 역량을 이제 쏟아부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낙동강벨트는 여야 모두의 관심 지역이잖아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짚어주시죠.
네, 낙동강벨트. 아무리 야당이 선전한다고 해도 전체 의석수에서 따지면 불과 세네 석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영남에서, 그것도 험지로 불리는 부산 경남에서의 선전은 매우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바로 내년 십이월 대선에 있어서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인데, 낙동강벨트의 마지막 지역 김해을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후보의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는 내년 대선이 가장 중요한 과제라, 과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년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단체장 한 사람을 만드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과제예요. 그 다음에 내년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만들어내는데 이번 총선이 정말 중요한, 중요한 선거고요. 그 총선에서도 부산 경남의 결과가 이번 총선의 결과를 결정짓는 변수 중에 하나다. 결정적인 그 이렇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변수 중에 하나인데, 김해를 이기지 못하면 경남에서 이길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김해를 이기지 못하고 부산 경남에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어렵고요. 그러면 총선 결과도 저는 어려, 어려워질 거라고 보고 다음 대선도 쉽지 않을 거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낙동강벨트의 새누리당 후보들은 어떤 상황입니까?
네, 일단 부산 사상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을 새누리당 의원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총선 유랑팀이 낙동강 벨트에 위치한 여러 새누리당 후보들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번번이 만남이 좌절됐습니다. 선거 사무소에 없거나 개인적인 이유로 인터뷰를 고사하는 경우가 빈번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이십 대 총선에서 눈여겨봐야 할 선거구가 있습니다. 바로 지난 십구 대 총선 때 문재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부산 사상에서 대결해서 관심을 모았던 손수조 후보가 다시 출마했습니다. 이번에는 배재정 비례대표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매치업이 됐는데 여성 후보의 대결이라 더욱 관심이 집중됩니다. 과연 야당이 이 부산 사상에서 야권 수성을 할 수 있을지, 박근혜 키즈로 불리는 손수조 후보가 승리할지 관심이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선택의 힘, 투표의 힘, 김종훈이었습니다.